안녕하세요, Heebi입니다. 이번에는 가챠를 이용해서 도색을 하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가챠는 관동지방 컬렉션을 가지고 왔고요. 그 중에서도 이 리자몽, 이 리자몽의 이로치인 흑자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치 같은 경우는 어, 정말 낮은 확률로 같은 포켓몬이지만 색만 다른, 색이 다른 포켓몬을 잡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리자몽 같은 경우는 주황색이었다가 이제 완전 색이 다른 검정색, 검정색, 회색, 약간 그 사이의 색깔로 이제 포켓몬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 이로치를 만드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보통 오늘 준비한 재료가 이 타미야에서 나오는 아크릴 도료를 가져왔고요. 그리고 붓, 그리고 이 서페이서. 서페이서 같은 경우는 뭐 흰색과 회색 뭐 여러가지 종류가 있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회색을 가지고 왔고요. 서페이서를 해주는 이유는 일단 도료가 좀 더 깔끔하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서페이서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 도료 막대, 그리고 도색용 클립, 아크릴 신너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그 여기 이 리자몽을 보면 다 색칠을 하는데, 특히 이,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새로 색칠하기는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 테이프로 어, 물감이 묻지 않게, 이 서페이서가 묻지 않게 테이핑을 하려고 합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테이핑을 하면 이렇게 막아서 이렇게 테이핑을 하고, 이 서페이서가 이렇게 스프레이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스프레이를 막 뿌리면 이 클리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안 묻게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를 다 서페이서로 하려고 합니다. 이럴 때 도색용 클립을 이용해 가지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가 조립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솔직히 도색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렇게 클립으로 찝어서 이렇게 클립으로 찝어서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일단 서페이서로 한번 다 뿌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서페이서를 뿌리고 왔습니다. 서페이서 뿌리고 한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건조시키고 왔는데요. 근데 제가 <laughs> 서페이서를 제대로 뿌리지 못했어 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약간 <laughs> 좀 벗겨졌네요. 이렇게 배도 좀 약간 조금 실수한 부분도 있는데 일단 대체적으로 좀 깔끔하게 서페이서가 뿌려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테이핑을 한 것을 벗겨보면 짠, 이렇게 깔끔하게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쪽은 서페이서가 잘 안 됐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는 그냥 도로로 색칠해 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이 흰색, 흰색으로 치아랑 눈, 발톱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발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한 번에 해준다는 느낌보다는 여러 번 덧칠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한번 리자몽의 배 부분을 한번 칠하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이 배 부분을 칠하려고 했는데 제가 준비한 도료의 색상이 약간 황토색이어가지고 그냥 아크릴 물감을 이용해가지고 색깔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이 아크릴 물감을 이용할 거고요. 이 노란색과 흰색, 검정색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시를 준비해보고 일단은 한 접시를 놓고 이 색으로 <laughs> 해도 괜찮, 이 색으로 해도 괜찮을까요? <laughs> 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네, 이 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시 준비를 해주시고, 이렇게 배 부분 이런 식으로 한 번쯤 해주고, 이제 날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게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주고요. 네, 색깔을 대충 만들어내는데 약간 이런 색상이 나왔습니다. 한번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눈도 이 날개, 이 날개 안쪽의 색깔과 같은 색으로 이렇게 눈을, 눈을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이런 식으로 칠해줬고요. 눈을 이런 식으로 칠해줬고, 날개 또한 이런 식으로 칠해줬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몸통 색깔이 남았는데요. 제가 가지고 온 도료가 생각보다 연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검정색을 조금 섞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몸통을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해서 도색을 완료했습니다. 먼저 기존의 리자몽을 먼저 보면 이런 색깔이었다가 이번에는 도색을 이로치 흑자몽으로 이렇게 도색을 완료했습니다. 짜자잔. 확실히 이로치가 멋있긴 하네요. <laughs> 근데 이번에 제가 이걸 하면서 눈을, 아, 눈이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원래는 카리스마가 있는 눈빛이었는데 <laughs> 흑자몽은 <laughs> 어, 약간 느끼한 눈을 하게 됐어요. 여기는 그나마 괜찮은데 이 반대쪽을 보면 약간 우수에 찬 <laughs> 눈빛을 하게 돼가지고 아, 너무 웃겨가지고. 근데 나름 잘 어울리지 않아요? <laughs> 이렇게 눈이 <laughs> 눈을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리자몽 이로치가 도색이 완료되었고요. 이제 이게 이제 벗겨지지 않기 위해서는 마감재를 뿌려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티에스 팔십 무광 마감재를 사용할 예정이고요. 무광 마감재를 사용하기 전에 혹시 모르니까 이 클리어 부분을 그 서페이서를 뿌릴 때처럼 이렇게 말아주고 하려고 합니다. 그냥 뭐 최대한 클리어 파츠에 뭐가 안 묻는 걸 선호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끝. 그리고 이렇게 클립을 이용해서 다시 이렇게 이 부분 이렇게 꼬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잡아주고 이제 뿌려주고 오겠습니다. 네, 마감재를 뿌리고 이렇게 건조하고 다시 왔습니다. 아까 마감재 뿌릴 때 제가 실수로 이 리자몽을 떨어뜨려 가지고 좀 도색이 깨져가지고 몇 군데는 다시 도색을 하는 김에 이 눈동자에도 검정색을 다시 좀 칠했는데 보이시나요? 아까보다 훨씬 자연스럽게 나와서 꽤 만족스럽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꼬리를 떼면 그리고 다시 조립을 이렇게 하면 짠! 마감재까지 뿌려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리자몽의 이로치 버전을 도색 완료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